할렐루야. 환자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네.
아, 뉴스에 보니까 아, 올해 대통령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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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건복지에서 어, 의사 수를 이천 명이나 늘린다고 그러니까 아, 이 의사 선생님들이요, 자기 밥그릇 떨어질까봐 아, 그냥 파업을 해가지고 다 좀 두려움 속에 있어.
네.
어느, 어느 사람은 그냥 에이, 한 이천 명 콱 해버려라. 요런, 요런 댓글을 다는 의사 선생님이 있다고 그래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안 좋아요. 어떻게 의사가 내가 그런 말을 어, 함부로 해?
네. 네.
<laughs> 할렐루야.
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병든 자의 친구입니다.
네.
아멘.
아멘.
여러분, 가정에도 좀 가정에도 환자가 있으면, 가정에도 환자가 있으면 여러분 정말 그 가족이 정말 힘듭니다.
아멘.
그 옛날에 이런 긴 병상에 효자가 없다.
아멘.
기, 어, 참, 남편이 아프면은 처음에는 여보 내가 어, 끝까지 지켜줄게 그러다가 오래 아프면 어떡해?
네.
바이바이 하는 경우가 있다 이거야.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할렐루야. 그러나 여러분 옛날에 어느 분이 참 부인이 아파서 부인이 아팠어요. 부인이 아파가지고 여보 당신 죽지 마. 나는 당신 죽으면 평생을 당신 생각하면서 내가 혼자 살 거야 그랬다는 거야. 근데 여자 부인이 그냥 그러다 죽었어. 아, 죽는데 살아있을 때는 괜찮은데 어, 부인이 죽어있는 어, 그 시신을 보고 어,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어?
네.
어제 그 도망 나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참 사랑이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네.
제발 의사 선생님들 돈벌이 수단으로 돈벌이 수단으로 환자를 대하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래서 우리 주님 생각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여.
우리 사랑의 주님, 환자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래서 야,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신다면 어디로 오실까?
아멘. 아멘.
아, 다 목사님 당연하게 거저 아, 좋은 옷 입고 저, 그냥 그냥 수 그냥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이는 대형 교회로 아, 아, 주님이 주님이 거기 먼저 재림하시지. 아이고 가난한 사교인들만 있네. 이렇게 이렇게 우리 주님이 에? 오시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을 수가 있어. 왜냐하면 너무 초라하니까. 그러나 할렐루야.
네.
오늘 저의 말씀 잘 들으시오. 할렐루야. 제 말씀 잘 들으시오.
아멘.
예수님의 참 여러분 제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말씀 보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예수님은 오늘 참 보니까 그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오늘 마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 여기가 예수님 주위에는, 예수님 주위에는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죄인. 누가 죄인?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해야 된다. 우리 조선시대는 이, 이 당시 유대인들도요 다 평등하다고 생각했지만, 생각했지만 여기도 신분적인 차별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조선시대도 우리 계급사교, 조선시대는 계급 양반이 있었고 중인이 중인, 중민이 중인 계급이 있었고 양민, 그냥 평범한 양민이 있었고, 에이 쌍끝이 쌍끝, 미안합니다. <laughs> 쌍끝이 뭐야? 쌍끝 쌍놈들이 있었다. 이, 이 되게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쁘, 기분 나쁘. 그래서 뭐, 어, 가죽을, 가죽을 만드는 사람들이나 뭐 갓받치라고 붓을 만드는 사람, 또 막 돼지를 깨하거나 소를 깨하는 사람을 뭐라고 그랬어요? 천하게 살죠. 그래서 그 사람이 기를 못 피고 살아요. 양반들이 에헤, 아이고 많이 어디 가십니까? 이렇게. 어? 그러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조선시대로 말하면 그 백정들이나 갓받치나 어, 이렇게 종들을 데리고 밥 먹었다 이거야. 그 예수님을 천하게 생각해서 가 천하게 천하게 그 유대인들이 천하게 아이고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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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선생님은 어떻게 에? 세리들과 죄인들과 세리들 십오 절이야. 세리들과 죄인들하고 밥 처먹냐? 아, 이렇게 말했어. <laughs> 밥 먹냐? 에헤헤헤 그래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는 예수를 잘 믿으면 여러분 축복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가난한 사람들이 여러분 예수 믿으면 예수님께서 복을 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부자가 됐다고 해서 옛날에 여러분 그 가난한 때 생각을 꽥 버리면 돼, 안 돼? 생각해야 돼요. 항상 여러분 어, 가난한 사람을, 교회는 항상 여러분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교회는 항상 약자를, 약자 편에 서는 어? 그런 것이 어, 교회야. 그 예수님의 사상을 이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옛날에 여러분 보세요. 제가 김진홍 목사님, 어, 저도 어, 이 시청자 여러분, 저도 이렇게 반듯하게 교회를 하지만 옛날에는 제가 판자촌에서 어, 어, 십이 년 동안 뭐, 목회했어요. 목사님 정말요 안 그래 보이는데 진짜야. 왜 이래 이거. <laughs> 할렐루야. 아, 김진홍 목사님, 여러분, 김진홍 목사님도 옛날에 저 뚝방 뚝방에 어, 뚝방에 어, 어, 청계천 뚝방에 목회하다가 사모님은 일찍이 그냥 승질난다고 보따리 싹 가버리고 혼자 목회를 하는데, 야, 그 여자 보니까 아이고 나는 여기서 도저히 내가 그래도 신학대학을 나오가지고 여기서 도저히 못하겠다고 밤에 몰래 도망을 가는 거야. 그 장 목사는 도망갔을까 안 갔을까? 안 갔어요. 저는 도망가지도 탁 하다가 보따리 싸갖고 맥 하다가 그 어느 집에요. 야, 어느 집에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아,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야, 그러니까 도저히 그 소리를 듣고 못 가겠다는 거야. 그래서 참 몰래 싹 들어보니까 거기에 여러분, 어? 일곱 살짜리, 일곱 살짜리 남자애하고 어? 다섯 살짜리 여자애가 이불을 펴고 누워있으면서 엄마 배고파, 엄마 배고파 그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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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엄마 어디 가냐? 몰라요, 집 나간지. 몰, 아니, 그러니까 몰라요, 집 나간지. 아, 일주일이 넘었어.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얘라 내가 이 마음이 약해다. 얘라 내가 이 마음이 약해. 붙들리면 내가 지금 큰일 나지. 탁 하려고 그러는데, 어? 탁 하려고 그러는데, 또 아저씨 나 먹을 것 좀 줘요. 어? 그 딱 보니까, 아, 그 일곱 살, 다섯 살짜리 여자애가 참 눈물을, 눈물을 촥, 눈물을 촥 흘리면서 그 눈물, 눈물방울이 이렇게 맺히면서 고기가 오, 크게 보이더니 거기서 소리가 들리는 거야. 네? 그러면서 진홍모, 어? 누구세요?
나는 네가 믿는 예수다. 예? 예수님이 그, 그 안에 왜 계세요? 빨리 나오세요. 내가 이 어린아이의 눈물방울 속에 내가 있단다. 그러니까 거기서 김재호 목사님 영화에 보니까 정말 어린아이의 배고픈 어린아이 속에 주님이 계신가요? 그러면서 회개하고 할렐루야. 다시 돌아와서 빈민 선교했다가 오늘 세계적인 주의 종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누구는 여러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면 돌아온 탕자를 부르겠습니다. 멀고 먼 이 세상 길 썩는 나를 얘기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몸 위로받고 살다 와서 세상 유혹 가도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외쳐도 쓰러지고 넘어져도 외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기어샘을 받아가나 아버지 불판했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할렐루야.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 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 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른 것이 아니요 죄인을 왔다. 이런 거 바리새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예수님도 여러분 정말 제자들을 이왕이면 정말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정말 명문가의 가문들을 어, 아들들을 제자로 삼고 주의 일을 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의, 그 사람들의 생각은 너무 높았어. 주님, 팩! 헛소리하지 마시오. <laughs> 아이고, 내가 걸려갔던 선생님, 어, 선생님이 내가 쫓아다닐 가서 택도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님 말씀을 어, 듣지 않았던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마음을 낮은 데 두시기 바랍니다.
네. 네.
부자가 되었으면 여러분 하나님 주신 축복으로 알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돌아봐야 된다 이거야.
아멘.
할렐루야.
네.
예수님은 진정 환자들을 사랑했습니다. 아, 그래서 성경에는 다 치료의, 치료의 약을 감춰놨어. 오늘 병든 사람 있습니까? 죽을 병에 걸린 사람 있습니까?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영적인 문제부터 해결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아멘.
근데 왜 병이 드느냐? 자, 근데 그 위에 보면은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며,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며, 따라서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면 애굽 사람에게 내린 재앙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라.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며 애굽 사람에게
애굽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아브라함의 야곱 요셉의 후손을 갈기갈기 찢어발기면서 책책다며 여러분 죄의 짐을 막 아주 잔혹하게 핍박을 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는 거예요. 우리는 마찬가지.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주님 말씀대로 할렐루야. 규례는 따라서 규례는 하나님의 사랑이다.
규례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따뜻 사랑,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병마도 물러갈 줄 믿으시고, 할렐루야.
네.
암덩어리도 녹아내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할렐루야. 가난한 자와 약한 자, 병든 자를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암덩어리도 그 사랑의 뜨거운 불덩어리가 암도 녹아내린 줄 믿으시고 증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 증오하지. 원수도 증오. 아이고 내가 목사님 내가 나때 나때 저런 일을 얘기하는데 저놈을 내가 용서해요. <laughs> 증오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아멘.
내 돈 따먹고 가는데 내가 어떻게 저놈을 용서해요? 어? <laughs> 그 돈이 어떤 돈인데 피 같은 돈인데 내 눈 떼먹고 간 저놈을 어떻게 내가 용서해. 당신이 손해야. 아멘.
네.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아멘.
사랑의 법을 실천하면, 자도 사랑의 법을 실천하면 병마는 물러갈 줄 믿으시고요.
사랑의 괜찮아. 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사랑이었기 때문에 말세에는 사랑이, 교회도 사랑이었고 가정도 사랑이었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삭막해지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끊기고, 원수마귀는 여러분 그 미움, 원수, 다시 원수마귀는 원수마귀는 미움을 먹고 자라는 거야.
원수마귀는 원수마귀는. 네.
너 미워해 보세요. 귀신이 바로 들어와. 어?
아.
어? 아유, 내 저 인간 쳐다보기도 싫어. <laughs> 미워하면서 귀신이 바로 들어와. 어? 대가리를 물고 들어와서 어, 병을 일으키는 줄 믿으시고. 그래서 이사야 오십팔 장 할렐루야.
네.
네가 병든 자가 있느냐?
네.
그 내 병만 생각하지 마. 너 가난한 사람 있냐? 아이 목사님 나는 가난 너무 가난해요. 너무 가난해서 나 성질나요. 그 가난만 생각하지 마. 할렐루야. 근데 보세요.
아멘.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도 부를 주는 방법을 성경 속에서 감춰놨다니까요.
아멘.
아멘?
아멘.
아이고 그래라. 아이고 그래라. 내가 어쩌다 암이 걸렸냐. 아이고 저놈 때문에 내가 저놈 때문에 내가 암이 걸렸다. 내가 저놈이 나한테 미운질 해 내가 미운질해서 내가 미워하다 보니 내가 암이 걸렸다. 내가 니 죽고 나 죽자. 이러면 암이 어떻게 해? 어? 암이 내 몸속에서 다 자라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네.
여러분 여러분 어 그래도 여기 병 많아보세요. 병든 자가 있습니까? 남을 위해 봉사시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사야 오십팔 장 이거는 이거는 여러분 병든 자에 대한 얘기. 영혼의 병, 미움의 영혼의 병, 마음의 병, 육신의 병든 자요. 오늘 주님께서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아침같이 그리 내 빛, 그리하면 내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는 사람 마음에는요, 예수 믿는 교회 다니는 사람에 예수 믿으면 당연히 마음속에 빛이지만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이 심령 속에 빛이 쫙 마음의 빛이 팍 비쳐야 돼. 아멘.
아멘.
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뭘 하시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어떻게 얼굴이 훤하시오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
아멘.
아멘. 여러분 우상 숭배하는 사람은 그 안에 얼굴이 시커머요. 아멘.
네.
근데 자, 근데 그 다음에 주린 자에게, 주린 자에게, 주린 자에게 내 신문을 나눠주며, 주린 자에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인고비처럼, 그러니까 옛날에, 전에 옛날 스크루지 영감, 옛날에 그럴 때면 스크루지 영감, 구두쇠 영감, 그 죽어가지고, 그, 저, 어, 그, 그, 그런 연극에 나도 스크루지 영감이 죽어가지고 말이야. 성탄절 죽어가지고 저승에 가서 있는데, 어, 지옥에 가서 한 건데. 근데 지옥에 가서, 아, 자기 큰 무거운 쇠사슬을, 쇠사슬이 무거운 쇠사슬을 끼고 낑낑 하는 걸 꿈을, 꿈으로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 어. 그래서 정신 차리고 깨어나가지고, 참, 어, 어, 조그만 성탄, 그렇게 하면 성탄절이야. 내가 연극 버려, 성탄절에. 그래서 여러 선물을 가지고, 선물을 가지고 나온 거야. 생전이 구두쇠 영감은 남한테 선물할 줄 몰라. 응? 어? 아멘.
네.
아무튼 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꿈에 그냥 자기가 치리 무거운 쇠사슬을 끄고, 아유, 거짓 들어가, 그래, 그만 깨가지고, 야. 그래서 조그만 선물을 갖고 나오는데, 애들이, 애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상 맞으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어? 저거 스크루지 영감 아니야? 아이고, 재수없어 같다. 아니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 달라져서. 그리고, 어?
네.
선물도 주고 용돈도 주니까, 야, 우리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깨 미쳤네. 오늘 어떤 일이야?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자, 마음에, 마음에 생수가 흐르도록 하라.
마음에, 마음에 생수가. 네.
할렐루야. 큰 교회는 작은 교회를 돕고 작은 교회는 더 작은 교회를 도와야 될 줄 믿으시면 자.
아멘. 네.
할렐루야.
아멘.
어? 내가 오늘 큰 대형 가보니까 도대체 어느 교회라고는 얘기 안 했어. 남을 도울 줄 몰라요. 그래서 뜯어먹을 줄 알더라고.
네.
여러분, 마음이 그래 병이 드는 거야. 어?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코로나가 걸리는 거야. 아멘.
네.
유리하는 빈민을 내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 입히면, 할렐루야. 그래서 병이 문제가 아니야.
네.
아멘.
아멘.
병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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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 치료가 급속해질 것이다. 할렐루야.
네.
자, 여러분, 오늘 병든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오늘 여러분 얼마나 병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하, 병에 대한. 지금 아프면 안 돼. 큰일 나. 의사들이 없어. 나를 치료할 의사들이 없어. 어떻게 하냐.
이렇게 공포 분위기를 왜 그렇게 의사 선생님 조성합니까? 그까지 돈 때문입니까? 그까지 명예 때문입니까? 환자의 생명이 우선입니다. 일단 치료해주고 보세요. 그러나 우리 주님 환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우리 주님, 할렐루야. 주여 나의 주여 너의 병든 몸을 지금 고쳐주소서. 모든 병을 고쳐주마 저 약속하셨네. 내가 지금 굳게 믿고 주님 앞에 주여 크신 권능으로 꼭 고쳐주소서. 주여 당신 뜻이라면 나를 고쳐주소서. 머리 위에 기름 붓고 주 앞에 엎드려 모든 것을 다 바치고 다하는 나의 몸에 지금 주의 약속대로 꼭 고쳐주소서. 주를 위해 살겠으니 나를 고쳐주소서. 내게 속한 모든 것은 다 주의 것이니 성령이여 강림하사 능력 있는 손을 펴서 나의 몸을 어루만져 꼭 고쳐주소서. 나의 병을 고쳐주시 때가 비샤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 찬송하게 나를 구원하신 벌써 은혜로 돌아오리. 나의 병을 고쳐주시 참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니 설교를 듣는 성도 여러분, 모든 병마가 우리 주님이 다 치료해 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낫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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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도 주님께서 식도염을 고쳐주었어요. 이 식도염이 얼마나 무서운 병이요. 도대체 밥을 먹으면 내려가지 않고 중간에 걸려서 마치 이, 이 사이나가 독약이 목에 걸린 것처럼 그렇게 아팠지만 늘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니 우리 주님 고쳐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정했다.
아멘.
누가 여러분 죄인을 사랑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시는 주님, 죄인이 회개할 때 뭐 세리들이 여러분 세리들이나 죄인들이 뭐 좋겠습니까만 주님은 죄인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마지막 말씀을 마치죠. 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아멘.
거기 강도고 진짜 사람을 죽인 강도 둘이 예수님 옆에 똑같이 십자가에 달려있어요. 그들이 짧은 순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밑에 있는 군중들이 히히히하 아 저거 엘리야를 부르네. 예수님 엘리야 부른 게 아니요. 어? 헛똑골 엘리야가 너를 구원해주나 보자 이렇게 조롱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아버지요, 다시 아버지요, 아버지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여러분 내 앞길 가로막는 자, 여러분 혹시 내 앞길을 가로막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멘.
가로막았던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그 인간 만나면 내가 머리채를 확 잡아 뜯어버려야지. 이런 생각 돼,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다 오늘 예수님처럼 한편 강도는 감, 감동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자기를 조롱하는 사람을 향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아 몰라서 그러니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죄가 없는 분이다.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여러분 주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 이거 안 거야. 당신의 나라에 예수여 <laughs> 당신의 나라에 임하거든 이름을 좀 기억해 주세요. 안 돼. 강도야. 네가 사람을 죽여놓고 용서받기를 바라냐? 예수님 그렇게 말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 예수님 죄인을 용서, 어떤 죄인도 회개하고, 할렐루야.
네.
어떤 어떤 죄인도 용서하는 회개하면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죠.
아멘.
오늘 강도야, 오늘 너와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회개한 한편 강도는 가장 행운을 마지막 지옥 가는 순간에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 손잡고 하늘나라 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어? 예수님 손잡고, 예수님 손잡고 하늘나라 가. 그 예수님은 따서 예수님은 죄인들의
예수님은